헐, 이걸 어떻게 다 모았대?
와, 뮤도 있어. 메타몽밖에 안 나왔는데 왕 있어, 대박.
야, 나 저 피카츄 가지고 싶다. 우와, 나도 포켓몬빵 사고 싶다. 여기 포켓몬빵 있어요?
아까 빵 다 팔렸어요.
있다고요? 네, 안녕히 계세요. 빨리, 빨리, 빨리. 빨리 다른 편의점을 가봐야 돼. 포켓몬빵 얻기 위해선. 여기 포켓몬빵 있어요?
없어요.
아, 없다고요? 안녕히 계세요. 왜 이렇게 더워? 이거는 내 땀이 아닌데. 이상하다. 아, 죽는 줄 알았네. 여기 없을 수도 있는데 포켓몬빵 있어요?
응? 저기.
정말요? 포켓몬빵 있다고요? 예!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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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! 드디어 나도 포켓몬빵! 안녕히 계세요. 감사합니다. 예, 집에 왔다. 스티커를 까볼까? 과연 제발 뮤 아니면 제발 아무거나 좋은 거라도. 헐, 설마 이 색깔을?
빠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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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빠밤.
꼬부기다! 제발 단대기만 아니면 돼. 제발 제발 뭐가 나올지. 으아! 스티커 찢어버릴 거야. 어떡해. 세 번 연속으로 단대기가 나올 수 있어. 어? 아, 배고프네. <laughs> 돌아온 초코롤. 일단 종이 쪼가리는 버려. 혹시 당근이세요? 아, 네, 여기 주문하셨던 어니북이요. 네, 여기 4,000원이요. <laughs> 어니북이 넌 내 거야. 끝.